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엔더그린입니다. 오늘은 네, 위더 대 저희 렌첼님과 일단 저 엔더그린, 뒤에 저희는 풀 인챈트 다이아 갑옷, 이게 사기 갑바가 아닙니다. 사기 갑옷 아니고요. 이것도 사기 아닙니다. 저희가 직접 설치해서 한 거고, 이런 거는 그냥 자, 한 거고요. 잠깐 서바이벌로 바꾸고요. 아직이요. 잠깐만요. 일단 서바이벌 바꿔주세요. 자, 서바이벌 바꿔주세요, 렌첼님. 아이.
네.
아, 맞다. 참, 미라신님 들어오실 겁니다. 미라신님.
저 안 되는데요?
네?
서바이벌 안 되는데요?
말이 돼?
나갔다가 들어올게요.
네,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
잠깐, 님 서바이벌 들어오면 안 돼!
네?
님 들어오면 거기서 스폰돼요?
네.
왜? 잠깐만.
bedrock 메꿀게. 너 니마, 저 왜 아직도 크리죠? 님이 나가야 될 듯?
내가 나가야 돼?
네.
아니, 그게 아니고 보세요. 자, 여기 설정에 들어가 보세요.
이 설정, 왜? 여기 내가 스폰 지역 설정해놨는데, 약간, 잠만요.
아니, 일단 설정에 들어가 보세요.
저 이거,
예, 설정에서 서버로 바꾸는 게 있는데?
저 겜모드 좀 바꾸고요. 겜모드, 아이씨. 겜모드 1. 여기 쭉 파자, 그냥. 여기 쭉 파자. 님, 여기 스폰 지역 돼 있죠? 여길로 스폰 지역 돼 있죠? 미라신님.
아마?
저기요? 잠깐만요, 제가 확인할게요.
님 스킨 왜 알렉스임?
아, 저 모르고 못 바꿈.
아.
아, 저
잠깐만.
이거 안 메꿔도 돼요.
여기.
안 메꿔도 돼요.
님들아, 영상 녹화 중지하시고,
네. 네.
하죠?
자, 여러분, 인챈트는 모두 됐고요.
네, 다 됐어요.
아, 기모티.
자, 님들아.
아, 님 일로 오세요. 님 여기서, 아, 황금사과, 황금사과.
아, 맞다, 황사가.
방금?
16개씩, 16개씩. 하나, 둘, 셋, 넷.
님들 먼저 16개씩 가져가세요.
렉 심한데?
잠깐만.
됐어요. 잠깐, 아이씨.
16개?
네.
저, 한 개, 기모티. 스테이크 한 세트?
스테이크 한 세트, 스테이크 한 세트.
네, 한 세트만 가져가세요.
저한테 위더 재료 주실래요?
아, 이거 제가 할게요.
오케이.
간다, 코리아.
뭐?
처음에 시작하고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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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
정확히 16개죠?
네, 정확히 16개.
고기 한 세트 가져가고.
잠깐, 오케이, 여기다가 하나 설치하자.
목살.
니마, 고기 가져갔어요?
목살.
네, 저 거기 갔어요.
저 고기 두 세트인데요?
목살.
아이, 왜 가져가, 님.
저 근데 한 세트가 더 남아있어요.
아, 그럼 하나 냅둬.
예.
갑시다.
자, 위더 소환해주세요, 위더 소환.
갑니다.
조준.
준비됐습니까?
네네네네.
3초
아우,
아, 님.
카운트다운
너무 어려우니까, 그거.
3초.
아, 그게 아니라, 님은 깻무로 하고 하세요.
아, 네, 왜요?
님 하자마자 뒤질 것 같은데?
아니. 아닌데.
아니, 걔 터질 때 시간 있잖아요.
아, 맞다.
자, 그럼 3초 카운트다운 합니다.
네, 3.
3, 2, 1.
2, 3.
갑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. 뛰어, 뛰어, 뛰어.
아니, 왜 날 때려?
소리? 소리?
근데 전혀 안 아파. 회복이라 가지고.
뿅! 안 통해.
터지다, 터지다, 터지다. 아, 잠깐만, 나한테 어그로 끌렸어.
수고하세요.
아, 야, 여기 이게 싸웁시다.
내가 나와서 싸우리.
아, 황금사과 먹어!
이 녀석아.
황금사과 장식이 또 아닌데.
전에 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?
나 이미 죽었어.
이마, 저 닌겐입니다.
닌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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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닌겐.
닌겐이겠죠, 사람이니까. 천재인데?
야, 체력 없어.
안기모, 안기모.
왜 이렇게.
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?
얘 어딨냐, 얘 어디? 아, 나 위더 걸렸어!
Wither!
리더야 어딨니?
아, 진짜.
내가 죽여주마.
우와, Wither!
내가 죽여주마.
니마 파란색 폭탄 날리셈. 그러면 일시정지가면 가만히 있어. 때려 패! 뭐야, 왜 안 맞아?
맞고 있거든?
일로 와, 이 짜자.
와, 야, Smite 2.
어! 나한테 어그로 끌린 듯?
야, Smite 2 진짜. 아, 어디 갔어?
여기 있다. 어! 아파!
이 짜자.
니마 넉백 낙댐 조심하세요.
뿅!
아씨, 망.
얘 왜 이렇게 잘 피해?
애 머리가 어디, 맛이 갔어.
그니까. 아, 조준하고. 아, 나 칼빵 때릴래.
와, Wither.
니마, 님.
니마, 애 체력 반대면 화살 쏴요, 화살. 화살 쏴요, 화살 쏘라고요.
아, 나 위도 걸림.
니마, 애 반대면 화살 쏴요. 애 이거 반대기 전까지는 계속 화살 쏘세요.
표.
나 화살 쏘고 있어.
계속 화살 쏴요. 안 그러면 애 반대면 터지죠? Wither skeleton 나오니까 님들이 좀 부탁해주세요.
아마, 위더 스켈레톤이 반대면 나온다고?
반대면 나와요. 터지면서.
아씨.
오, 야.
어우.
아, my god.
반 넘었는데?
반 넘었다고요? 말이 돼, 그게?
응. 반 넘었잖아.
아, 몰라, 그래. 막 때려잡아.
때려 패.
그냥 때려잡자, 이제.
때려 패.
님아, 저 어그로 끌렸어요.
아, 씨. 얘 왜 이렇게 아, 님이 피하면 어쩌잔 거야, 그럼.
님들 좀 도와주세요. 아, 왜 나만 어그로 끌리는데 내 체력 조금밖에 없단 말이에요.
아, 진짜. 아, 니만 좀 가만히 있으라고.
저 죽어, <laughs> 저 죽어요. 왜?
아, 그럼.
아니, 나 한 방도 못 때렸어.
점프.
어딨어?
크리티컬.
화살 쏘기! 화살 쏘기!
아, 렉 좀, 렉 겁나.
검!
Lag.
소드!
Nice shot.
내 소드의 힘을 봐라!
Nice shot.
Smite 2에!
오!
오씨.
잠깐만. 아무것도 안 보여.
잠시만요. 저 환각장.
님 실명 걸림?
아니요.
실명 걸릴 리가 없잖아요. 후드려 패, 후드려 패. 크리티컬, 크리티컬.
님들아 조심하세요. 저 나약한 화살 있습니다.
아, 뭐지? 아니, 니마.
응?
위더는 포션 능력 없다고요.
힐링도 포션 능력이거든?
그거, 아니, 지속이 없다고.
뭐야? 아, 어?
죽었어요. 에, 니네 터진다, 터진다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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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!
저 여기 있을게요.
뿅! 터짐?
아직이요. 오씨.
터졌어?
네더별이다, 이거.
아, 좋아요, 좋아요.
됐어요. 이겼어요.
좋아요.
네더별을 네더스타를 얻었습니다.
야, 이번엔 두 개요, 두 개요.
아, 렉, 나 튕겼어.
숨기셨습니까?
위더의 복수인가? 위더의 복수인가?
와. 위더 잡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네요.
님들아 나가세요.
나갔어.
저 튕겼다고요. 네, 네, 두 마리.
이번엔 두 개?
아, 두 마리야!
마지막이 세 마리예요.
야, 지금 몇 분 했어요?
근데 마지막.
지금 6분.
오, 엄청 빨리 했네.
자.
진짜 시간 없어.
네. 네, 소환해주세요. 님 깻모 하시고 소환해주시라고요.
네?
아, 내가 해야 되나?
아, 저 있어요!
그니까 소환하라고. 누구야?
누구야? 위더의 진짜 복수인가?
아, 크리포, 크리포.
아, 크리버. 니마, 저기 있는 황사 조금만 가져갑시다. 황사 저 6개밖에 없어요. 제가 너무 어그로 끌어서.
님이 처음에 소환을 했으니까, 그거. 아니, 이거, 참.
갑니다.
네, 소환하세요.
하나, 둘, 아직이에요.
조준. 잠깐만, 이거. 쏘리.
진짜 두 마리라 했죠?
네?
아, 벌써 조용. 니마, 좀 조용히 하세요.
기동.
아, 왜 때려, 왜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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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끌었어. 피해, 피해, 피해. 이번엔 당신이 어그로 끌 차례야.
누가 어그로 끌렸냐?
싫은디?
설마 또 나한테 어그로 끌린 거야? 어어, 나한테 다 어그로 끌린 거야.
수고하세요.
추가 세트.
아, 아프. 나한테 다고.
짜증나 죽겠네.
소리 좀 줄여주세요.
이님은 소리만 계속 켜대. 표. 저격수. 확 걸렸어. 우와, 이게 전체한테 공격하네?
니마 두 마리는 너무 심하지 않아요?
아야야야.
두 마리 해야지 재밌지.
아야야.
잠깐만. <laughs> 니마. 우리 고슴도치 될 것 같아.
우와, 여기서 누구 죽어요?
아. 여기서 누구, 죽으신 분은 빠지셔야 돼요. 근데 죄송한데.
아, 이건 망했어.
성난다.
아, 진짜 튄다. 아, 나 위도 걸렸어. 오케이, 끝났다.
저 지금 안 보여.
체력이 없어요.
지금 제가 얘 밀고 있거든요. 밀치기 때문에. 피했어. 와, 진짜 막 쏜다. 아, 어두워, 어두워.
어두워.
그러니까 야간 투시.
제 바다 랜턴 다 파괴했네? 잠깐만. 바다 랜턴 세립자! 바다 랜턴!
님이 반대 써요. 스켈레톤 다 나왔네.
아,
니마 Wither skeleton을 죽여주세요. 체력 없어서.
지금 뭐하는 짓이야? 잠깐만. 걔 죽었어?
아니요.
아니.
네, 체력 반대 써요.
오케이, 잡았다. 아니네?
일단 한 명만 어그로 끕시다. 아, 왜 자꾸 나한테만 어그로 끌리는 거야?
힐링, 힐링, 힐링.
나도 제일 그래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니마 Wither skeleton 좀 죽여주세요. 저 죽어요.
잡고 있어요.
헐.
잠깐, 일단 숨자. 에이, 이건 솔직히 아니라 치자. 해뿌리야.
이놈아, 내가 어그로 끌릴까? 내가 어그로 끌린다. 일단 내 템. 내 템.
님 템 그대로 아님? 갑옷도 그대로인데? 잠깐, 얘 잡아야겠다. 얘 잡아야겠다. 잠깐만, 나 뒤져, 나 뒤져. 와, 진짜.
그래도 대피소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어서 다행이에요.
쟤 한 마리는 거의 풀피거든?
짜샤, 뭐 하는 거야?
아, 이거 안 맞지. 이 자식 어딨어?
안 보여. 안 보여.
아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와, 진짜 안 보인다. 어딨어?
니마 제가 엄청 많이 때리고 있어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반 남았는데.
잠깐만. 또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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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야, 튀어, 튀어. 이거 터져.
터져? 아, 아우!
죄송.
튀어야 될걸? 네더별, 네더별.
없어요, 제가.
님만 가져가는 거 뭐임? 솔직히?
제가 엄청 많이 때렸으니까요.
와, 자기 때렸다고 자기가 가져가냐?
활사, 활사.
이것도 되는데?
어.
아, 얘 튀어대 자꾸. 때려봐, 이 자식아.
아, 저 튕김.
내가 들어오세요.
잘했어. 고기 방패 하나 들려. 아.
됐다.
헐, 니마.
잠깐만. 못 들어오.
나갑니다.
예. 덤벼봐, 덤벼봐. 덤벼봐, 덤벼봐.
안녕히 계세요.
이번. 어우, 나한테 제대로 어그로 끌린 듯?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힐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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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링.
엄마, 억울하다. 님한테 어그로 끌렸습니다. 제가 좀 때리겠습니다.
너 빨리 때려. 빨리 때리라고.
나도 없어, 체력.
아우, 진짜.
형아가 좀 빼놓을게요. 형사 다 먹었다, 지금. 님아 괜찮아요?
아, 저 위더 걸림. 위더 끝났다.
아, 저 스마트니까 조금이라도 살겠네.
좋아.
어딘 죄송해요.
저 밀치기, 저 밀치기. 저 밀치기 붙음? 아, 어딨어?
오, 신속 피했다. 대시.
어우, 아파.
자, 왜 이렇게 오래가? 힐링, 힐링, 힐링. 덤벼봐, 이 멍청아.
아, 왜 이렇게 안 죽어? 오, 죽었다.
잡았다. 튀어, 튀어, 튀어.
아, 망했어.
터진. 자. 아니, 니마 저도 좀 달라고. 자기만 먹어, 니 진짜. 자, 세 마리는 포기로. 자, 어땠습니까?
아, 머리가 어질어질합니다.
자, 이 주변 좀 밝히자.
님이 제일 안 죽었어요. 제가 계속 다 어그로가 끌려가지고.
님이 소환을 했으니까 당연히 어그로 끌리지.
아니에요. 제가 여기 제일 앞에 있어서 그래요.
아우, 나 creeper 맞았는데?
여기, 여기. 아, 제가 안 때렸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있어가지고 다 어그로 끌려요.
님, 힐링 때려줄게요. 이렇게. 이렇게.
아, 아파. 안 아파, 이제.
님, 이거 몇 데미지야? 데미지.